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 나 김두한이다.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. 저자를 쳐라! 1달러는 너무 적소. 4달러쯤 합시다.
4달러?
4달러. 1급 4달러로 합시다.
어떻게 1달러 임금을 4배나 올린단 말이오. 1.5달러 합시다.
4달러.
$2. That's double. Double.
4달러.
$2.50.
4달러.
Can't believe this is ridiculous.
여기가 어디요?
아, 병원이요. 안심하세요. 아, 지혈제를 썼고 응급수술을 했어요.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아니, 그보다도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나? 날 보고 성불구자가 된다고? 고자가 된다, 그런 말인가? 고자라니! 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 내가! 안 돼! 안 돼! 내가 고자라니! 말도 안 돼! 김두한이 이놈! 이건 말도 안 돼! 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 고자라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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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소리야! 고자라니!